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 준비 사업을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위대한 인민대중 제일주의를 신성한 정치 이념으로 하고 있는 우리 당의 새시대 사회주의 건설 강령과 탁월하고 정력적인 영도 활동은 존엄 높은 우리 국가의 전면적 발전 행로 위에 지방의 변혁적 발전을 위한 가장 과학적이며 혁명적인 방략들과 그 빛나는 결정체들을 줄기차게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해안선이 긴 우리나라의 자연지리적 특성에 맞게 바다를 유용하게 이용하여 인민들의 생활을 하루빨리 향상시킬 구상을 펼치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바다 양어와 양식을 적극 장려하고 발전시키는 데서 나서는 방향과 방도들을 환히 밝혀주시고 그 실현을 위한 사업을 현명하게 이끌어 오셨습니다. 역사적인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실현을 위한 투쟁이 강력히 전개되고 있는 벅찬 현실 속에서 바다를 낀 시군들이 바다 자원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이용하여 지방이 자기 조건에 맞게 특색 있게 발전할 수 있는 시범 창조 사업을 당중앙위원회가 직접 틀어지고 내밀 때 대한 김정은 동지의 특별 지시에 따라 올해의 전형적인 해안 지역이며 주민수에 비해 경지 면적이 적은 함경남도 신포시가 그 시범 단위로 정해지고 준비 사업이 추진되어 왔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7월 15일 당과 정부의 주요 간부들과 함께 함경남도 신포시 풍호동 지구를 찾으시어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 부지를 돌아보시고 사업계획들을 요야하시면서 현지에서 관계부문 일꾼들의 협의회를 소집하셨습니다. 협의회에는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내각 총리인 김덕훈 동지와 조용원 동지, 리란 동지, 김재룡 동지, 박태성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비서들, 내각 부총리 겸 국가계획위원회 위원장 박정근 동지, 무력기관 주요 지휘관들, 함경남도와 설계부문의 해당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협의회를 지도하셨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를 바닷가 양식업의 새로운 표본기지로 훌륭히 꾸리고 이를 일반화하여 바다를 낀 시군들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에서 실질적인 개선을 가져오며 당의 지방발전 정책을 보다 강력히 추진시키는 데서 나서는 문제들이 토의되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협의회를 소집한 목적에 대하여 언급하시면서 본격적인 시행 단계에 들어선 지방발전 10년 혁명의 세계적 변혁을 성과적으로 수행함에 있어서 해안연선 지역 시군들이 바다의 경제적 잠재성과 자원의 효과적 개발 및 리용이 가지는 중요성과 의의에 대하여 분석하시고 그 해결을 위한 실천적 과업과 방도들을 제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의 자연부원, 경제적 자원을 잘 개발하고 유용하게 활용하는 것이 지방경제 발전의 자립성과 추동력을 확보하며 나아가서 나라의 경제력을 통일적으로 발전지향적으로 끌어올리는 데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각 지방 지역들이 자립적이고 지속적인 발전 토대를 구축하여 전체 지역에 균형적이고 경쟁적인 발전풍을 조장시켜야 지방경제가 발전하고 지방경제가 발전할수록 전반적인 경제에 큰 동력이 생기고 전략적인 경제력 성장에 이바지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의 경제적 수익과 효과성에 대한 자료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산을 낀 곳에서는 산을, 바다를 낀 곳에서는 바다를 이용하여 지방경제를 발전시킬 때 대한 당정책이 지금까지 관철되지 못한 원인에 대하여 엄중하게 분석하시고 경제생활에서 도농의 격차를 줄일 때 대하여 우리 당이 일관하게 견지해온 정책과 방침들은 국가적으로 지방의 경제성장을 위한 모든 조건과 가능성들을 책임적으로 보장해 줘야만 실현시킬 수 있다는 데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풍호동 지구 앞바다 수역에서 밥조개와 다시마 양식을 잘하면 척박하고 경제력이 약한 신포시가 3, 4년 후에는 공화국의 시군들 가운데서 제일 잘 사는 부자시가 될 수 있다고 하시면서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를 새세기 양식업의 본보기적인 실체로 훌륭히 꾸려 신포시 인민들에게 선물로 안겨주실 결심을 피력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혁명을 영도하는 당이 무엇을 하나 구상하면 군대가 그것을 언제나 영예로운 역사적 사명으로 받아안고 무조건 실천하는 것은 우리 당과 군대의 특유한 유대이고 가장 성스러운 전통이며 혁명 승리의 결정적 담보로 된다고 하시면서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을 인민군 부대들에 위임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의 사상과 영도, 명령 지시에 절대 충실한 인민군대가 국가적으로 중시하는 바닷가 양식업의 본보기 창조 대상을 자기의 투철한 혁명적 자세와 애국 애민정신의 운결체로 당과 인민 앞에 훌륭히 내놓으리라는 기대를 표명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과 관련하여 연관 단위들에서 분담된 임무들을 책임적으로 수행할 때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가 직접 틀어지고 현대적인 바닷가 양식기지 건설을 강력하게 실속있게 내밀어 전국 도처에 확대 도입할 수 있는 창조적 모범을 만들어낼 때 대하여 지시하시고 지방발전 20승 10 비상설 추진위원회 안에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을 전적으로 맡아보는 분과를 조직하여 바다를 낀 이여의 시군들에서 양식기지를 전개하는 사업을 관할하고 지도하도록 체계를 세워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설계 부문에서 보고한 양식사업소 형성안이 새세기 양식산업의 본보기적 창조물에 걸맞는 수준에서 작성되지 못했다고 지적하시면서 신포시 바닷가 양식사업소 건설 과정이 산업시설 설계에서 또 하나의 혁명적인 발전 단계로 되도록 보다 혁신적인 안목에서 진지하게 탐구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설계 방향을 밝혀주셨습니다. 다른 모든 사업과 마찬가지로 양식업의 발전 역시 과학적인 담보와 타산에 기초하여야 하며 선진 기술을 적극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종자혁명을 앞세우고 양식장 관리, 생태환경 유지에 이르기까지 전 공정에서 과학화 수준을 최대로 높이는 데 선차적인 주의를 돌릴 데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시군 책임일꾼들이 자기 지역의 자연지리적 특성과 경제적 잠재력을 전면적으로 조사하고 최대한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연구와 조직사업을 치밀하게 할 때 대한 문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한 특혜 조치가 운을 낼 수 있게 법률적, 제도적 장치들을 완비할 때 대한 문제, 시군들에서 핵심 기술자들과 기능공 육성에 힘을 놓을 때 대한 문제 등 실무적인 과업들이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해당한 대책들이 포치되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협의를 마치신 후 바닷가 양식장 수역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미 시험적으로 시작한 조개 양식 적용에 대하여 요야하시고 풍호동 지구 앞바다가 수질, 수심, 수온을 비롯한 여러 측면에서 양식 조건이 양호하다고 하시면서 이곳 바닷가 지역의 훌륭한 변천과 더불어 행복해질 신포시 인민들의 앞날을 그려보시며 감개를 금치 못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모시고 협의회에 참가한 전체 일꾼들은 바닷가 양식업의 확고한 전망과 발전 가능성을 신심에 넘쳐 확신하면서 지방진흥의 새로운 국면을 거폭적인 확대로 승화시키는 투쟁 행정에서 자기들의 막중한 사명과 본분에 충실하여 가장 긍지스럽고 값높은 투쟁의 자옥을 뚜렷이 새겨갈 굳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함경남도 신포시 바닷가에서 진행된 지방경제발전 관련 협의회는 우리식 지방경제발전의 획기적 이정표를 마련한 중대한 전환점으로 전체 당원들과 인민들의 가슴속에 새 생활, 새 행복 창조에 대한 자신심을 백배해준 오늘의 장성 연속회의로 청사에 길이 기록될 것입니다.
어머니 그 품처럼 따사로워라, 아버지 그 품처럼 자애로워라. 수라의 천만 자식 한 품에 안고 정을 다해 보살피시네. 노래하자 김정은 위대하신 용도자, 사랑하자 김정은 친근한 어버이. 우리는 한마음 믿고 따르네 친근한 어버이. 베푸신 그 은정은 바다 같아라, 주시는 그 믿음은 하늘 같아라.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 계시며 모든 소원 꺾여주시네. 노래하자 김정은 위대하신 용도자, 사랑하자 김정은 친근한 어버이. 우리는 한마음 믿고 따르네 친근한 어버이. 김정은 우리의 용도자, 김정은 친근한 우리 어버이. 우리 앞날 열어주시네, 더 좋은 우리 행복 안아오시네. 한없이 오래도록 그 손을 잡고 더 밝은 미래로 가네. 노래하자 김정은 위대하신 용도자, 사랑하자 김정은 친근한 어버이 인민은 한마음 믿고 따르네 친근한 어버이 노래하자 김정은 김정은 위대하신 영도자 사랑하자 김정은 김정은 친근한 어버이 민주는 한마음 믿고 따르네 친근한 어버이 노래하자 김정은 김정은 위대하신 영도자 사랑하자 김정은 김정은 친근한 어버이 민주는 한마음 믿고 따르네 친근한 어버이 노래하자 사랑하자 친근한 어버이.